여러분 반갑습니다. 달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 새우 한 마리랑 요 바늘 하나로 인사를 드립니다. 저희 다리네TV를 통해서 이제 낚시 입문하신 분들이 많은데 생각보다 새우 꽂는 방법을 잘 이렇게 모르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제가 쓰는 방법이지만 모든 낚시에 응용 가능한 새우 꼽는 법 세 가지, 기본적이면서도 확실한 방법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 새우 어떤 새우 쓰는 게 좋냐면, 일단 새우는 요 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까만 눈, 싱싱하죠, 그죠? 자, 이 눈이 왜 중요하냐면, 이 눈이 있어야지 물속에 새우가 들어갔을 때, 특히 야간에 요 새우에서 이제 빛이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물고기들을 유인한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예전부터 낚시를 해보면 보통 이제 물고기들이 먹이 활동을 할 때, 공격을 할 때, 다른 그런 개체의 머리나 눈을 가장 먼저 공격을 하거든요. 그만큼 이제 눈이나 머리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머리를 꼭 쓰시는 게, 그리고 눈이 가급적이면 두 개 다 붙어 있는 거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요 꼬리를 뜯는 분이 계시고 안 뜯는 분이 계신데, 제가 써보니까 뜯는 거나 안 뜯는 거나 조과 차이는 크게 나지 않는데, 운용할 때는 이 꼬리를 뜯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요 꼬리가 보면 약간 이제 물 저항을 많이 받거든요. 그러면 이제 얘를 미끼를 꽂아서 자, 꽂아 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자, 꼬리를 안 뜯고 제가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미끼를 꽂으면, 이렇게 꼬리가 이렇게 팔랑팔랑 하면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요게 이제 물속에 내려갈 때 채비가 그러면 이제 그냥 안 내려가고 이렇게 뺑글뺑글 돌면서 내려간다든지, 특히 이제 채비를 회수할 때 이 꼬리가 있으면 이게 이제 물 저항을 받기 때문에 막 돕니다. 막 돌기 때문에 목줄이 생각보다 많이 꼬이는 경우 있어요. 그래서 조과 차이는 크게 없겠지만 저는 가급적으로 요 미끼를 꽂을 때는 요 꼬리를 떼고, 반드시 이렇게 꼬리를 딱 떼버리고 미끼를 이제 꽂는 편입니다. 자, 일단은 눈이 있는 거, 그리고 꼬리를 뜯어서 쓰기로 하고요. 자, 지금부터 바늘에 새우 꼽는 가장 쉬우면서도 확실한 방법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요 방법이면 사실은 다 됩니다. 일단은 요 꼬리를 뜯고요. 꼬리를 뜯은 다음에 방금 보셨던 것처럼 배 안쪽으로 요 새우가 휘어진 방향으로 요 꼬리 쪽에 바늘을 꽂아서, 똥꼬죠. 똥꼬에 이렇게 바늘을 꽂아서 새우 방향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새우의 원형을 살려서 원래 생긴 새우 방향의 모습 따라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새우가 움츠린 모습으로, 자, 이렇게 하면 새우 꽂기가 완성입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인데 요 방법이면 다 됩니다. 자, 일단 다 되고요. 자, 가장 쉬우면서도 가장 강력한 새우 꽂기 방법입니다. 쉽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요게 여기 보시면 이제 첫 번째 방법으로 이제 꽂아 놓은 겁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낚시를 하다 보면 잡어가 생기고 또 우리가 멀리 던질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때에는 요렇게 꼽는 것보다, 안쪽으로 꼽는 것보다 더 단단하게 이렇게 바늘에 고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이 새우가 이렇게 꼬부러지려고 하는 성질을 역으로 이용하는 방법인데, 한번 보세요. 자, 일단 꼬리를 뜯을게요. 이렇게 딱 뜯어내고 요 새우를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등깨기를 할 건데 이렇게 뒤집어 주죠. 뒤집어 주면 이제 새우는 안쪽으로 이렇게 말리려고 하는데 바늘은 뒤쪽으로 꽂아서 반대편으로 새우가 말리려고 하는 그 힘의 반대로 이렇게 미끼를 꽂아줍니다. 이렇게 꽂아주면 어떻게 되냐면 새우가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려는 힘만큼 바늘에 더 강하게 붙어 있게 되거든요. 그러면 요 방법으로 미끼를 꽂으면 얘는 더 멀리 던져도 세게 던져도 새우가 바늘에서 이탈하지 않고 오래 버티고요. 그리고 이제 물속에 들어갔을 때 잡어가 공격을 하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냥 일반적인 방법으로 꼈을 때는 한 잡어가 두 번 정도 촉촉 하면 미끼가 떨어질 것을 얘는 한 뭐 오래는 안 갑니다. 그래도 얘는 한 세 번, 네 번 정도 이렇게 촉촉 해야지 미끼가 떨어지는, 그만큼 조금 이렇게 튼튼하게 잡어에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미끼 꽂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죠? 자, 다음. 방금 한 게 요거 두 번째 거 이렇게 한 거였고요. 자, 다음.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낚시하다 보면 뭐 한 마리 꽂을 때가 있는데 가끔 이제 뭐 대어 낚시할 때, 뭐 참돔이나 부시리 낚시할 때는 그 여러 마리를 꽂을 필요가 있거든요. 그때는 요 새우를 바늘에 두 마리 꽂아주는 아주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요 새우 한 마리 있죠. 이거는 뭐 꼬리를 굳이 안 떼도 될 것 같아요. 왜냐, 풍성하게 보여야 되니까. 자, 일단 요 보시면 꼬리 쪽으로 한 개를 안쪽으로 꽂는데, 이거는 끝까지 밀어 넣는 게 아니고 바늘을 이렇게 보시면, 자, 보이시나요? 바늘을 이렇게 똥꼬 쪽에 꽂은 다음에 한 3분의 1 정도만, 자, 3분의 1 정도만 들어갔죠. 거기서 바늘을 밖으로 빼줍니다. 요렇게 보이시나? 잘 안 보인다, 그죠? 요렇게, 자, 요렇게 바늘, 새우의 3분의 1이나 그 정도 들어갔을 때 바늘을 밖으로 빼주세요. 빼서 이 바늘을 끝까지 밀어 넣어 주십시오. 요렇게. 그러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바늘이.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새우를 한 마리 더 가져올게요. 자, 새우를 한 마리 더 가지고 와서 얘를 여기다가 꽂아 줄 건데, 여기 중간쯤 있죠? 배 중간쯤 부분을 요렇게, 여기 바늘이 있잖아요, 그죠? 있으면 요 배 중간 부분을 요 바늘에다가 꽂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중간에 요렇게 꽂아주고 이렇게 밀어주면, 자, 밀어주면, 자, 요렇게 보이시나요? 자, 밀어주면 요런 모양이 되죠. 자, 그러면 요 새우 두 마리가 정말 사이좋게 한 바늘에 꽂히게 됩니다. 이러면 부피가 크기 때문에 큰 대어들, 뭐 부실이나 참돔 같은 애들이 먹기 아주 좋은 그런 미끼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세 가지 방법이 다 끝났습니다. 자, 제가 바늘을 미리 꽂아 놨는데, 요 세 가지 방법만 여러분 잘 기억하시면 크릴을 가지고 어떤 어종도 재밌게 잘 낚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